어린이날 선물 쇼핑 후기입니다. 킥보드, 장화, 가방, 모자, 양말을 구매했습니다. 가성비를 중심으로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들의 신나는 질주 본능을 깨워줄 제이디버그 어린이 킥보드가 멋진 블루실버 컬러로 준비되었어요. 지금 바로 69,000원에 만나보고 아이에게 즐거운 하루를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파란색 어린이 가슴 장화, 낚시나 물놀이에 딱 튼튼하고 편안하게 아이를 보호해줍니다. 지금 바로 25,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프로스펙스 메타 스포츠쌕으로 운동, 실내화, 소지품을 가볍게 60% 할인된 1,970원에 득템하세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가방으로 산뜻하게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모렉스 남성 포르테 바람막이, 뛰어난 기능성과 스타일을 갖춘 등산복 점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2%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밀레 남성용 장목 등산 양말, 연그레이 5켤레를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등산을 위한 필수템을 합리적인 가격에